경매와 공매를 포함한 부동산의 모든 것, 부동산의 요술램프, 부동산 알라딘입니다. 돈보다 사람을 생각합니다 라는 경영이념으로 부동산 중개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의 박만재입니다. 재개발 현장을 발로 뛰면서 여러분에게 현장 정보와 더불어 부동산 관련 법규와 정책 등을 생생히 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서울에서 부자들이 많이 산다는 한남동을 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갈 곳은 하얏트호텔 남측과 한남더힐아파트 주변과 한강변에 있는 고급 빌라들을 차로 돌아보려고 합니다. 한남동은 풍부한 풍수와 풍부한 역사로 유명한 서울의 가장 유명한 동네 중 하나입니다. 용산구는 서쪽에 마포구와 경계를 이루고 동쪽에는 응봉산과 줄기가 성동구와 경계를 이루며 남산 주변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이 해발고도 50m의 평지로 이루어져 있어 계곡풍의 찬바람이 거의 불지 않아 주거지로 상대적으로 우수한 입지입니다. 게다가 풍수에서 가장 꺼리는 차디찬 바람인 북서풍과 초미세먼지를 동반한 중국에서의 바람을 한남동의 북서쪽 방향에서 묵직하게 자리하고 있는 안산과 인왕산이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용산은 서울의 가장 중심지에 위치하고 있어 서울 경기 전역으로 접근성이 뛰어나며 사통팔달 수도권으로 연결하는 교량과 철도로 인해 생활의 편리성을 최대한 누릴 수가 있습니다. 향후 도시정비사업과 철도 연결을 통해 용산역으로 향하는 신분당선 연장으로 동빙고역 등 추가적인 역이 신설될 예정으로 있기에 추가적인 교통 여건이 조성되면 더욱더 뛰어난 면모를 보이게 될 것입니다. 잠깐 풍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93년부터 약 10여 년간 중국과 인연이 있어서 중국 근무 중 친구들과의 여러 인연으로 침술과 역술 등을 공부할 기회가 있어서 그 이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풍수란 바람과 물과 땅의 조화를 통해 인간에게 유익하도록 연구하는 학문으로 바람은 너무 과해도 너무 없어도 안 됩니다. 허리케인 같은 거센 바람이나 태풍 같은 바람, 혹 겨울철 매서운 바람은 인간뿐 아니라 동식물도 살아가기 힘듭니다. 또한 너무 바람이 없다면 식물들의 번식도 어렵습니다. 물 또한 너무 과하면 홍수가 나서 인간이 살 수 없을 뿐 아니라 사막처럼 너무 없어도 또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바람과 물은 땅이 인간과 같이 살아가기 위하여 적당한 바람과 좋은 땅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도 배수가 좋은 양지 바른 곳이 살기 좋다는 것은 인간뿐 아니라 하물며 동물조차도 함부로 집을 짓지 아니하고 좋은 곳을 찾아 둥지를 치는 것과 같습니다. 풍수를 공부하는 후학으로서 간산을 다니며 산천을 주유하였지만 결국 미천한 안목으로 옛 선배지사님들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여 막힐 때가 한두 번이 아닐 때마다 늘 자책하고 그분들의 뜻이 무엇인지 헤아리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사람의 운명이란 타고난 운명에 흘러가는 운을 합친 것을 말하는데 대체적으로 5가지에 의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그 사람의 사주팔자인 명에 의하고, 둘째는 그의 타고난 대운에 영향을 받고, 셋째는 하늘과 땅의 기운인 풍수의 영향을 받으며, 넷째는 본인의 노력이 또한 중요하며, 마지막으로 선조 때부터 쌓아온 덕적에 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풍수이므로 맹신하는 것도 소홀히 하는 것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한남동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건물과 활기찬 문화 현장, 많은 유명 인사, 재계 거물, 외교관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또한 이 지역에는 세계 여러 나라의 대사관이 있습니다. 한남동은 남산과 한강 사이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풍수에서 산은 보호와 안정을 제공하고 강은 부와 번영을 상징합니다. 이 조합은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에 이상적입니다. 강을 향한 완만한 경사는 유익한 에너지, 즉 기가 원활하게 흐르도록 합니다. 이 지역의 레이아웃은 날카로운 각도를 피하여 조화를 촉진합니다. 건물은 좋은 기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자연 채광과 환기를 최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장차 예정되어 있는 용산민족공원과 남산의 녹지공간과 공원은 이러한 균형과 에너지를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자연을 일상생활에 접목시키는 것입니다. 이곳은 전형적인 배산임수의 입지로 남산과 한강이 인접해 있습니다. 한남동은 이건희 회장이 거주했던 지역으로 풍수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그 풍수적 가치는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한남뉴타운도 이곳에서 재개발되고 있으며 아름다운 조망과 최고의 교통환경을 자랑합니다. 한남뉴타운은 한북정맥으로부터 내려온 남산의 용맥이 좌우요동과 상하기복을 하면서 뻗어 내려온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배산임수의 전형적인 틀을 갖추고 있습니다. 한강이 궁수로서 환포하면서 한남동을 감싸고 있는데 이것은 주산인 남산의 생기가 충만한 주택이 한남동으로 뻗어내려와 안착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한남뉴타운이 속한 용산구는 서울의 남산에서 한강에 이르는 지역으로 이곳의 형국이 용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상의 내용은 현기적인 풍수 입장에서 분석한 내용이며 이기풍수인 현공풍수를 적용하면 시간의 개념과 공간의 개념을 적용하여 또 다른 해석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강진역을 지나 한남더힐과 한남동빌라 단지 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왼편은 남산에서 동남쪽으로 내놓은 매봉산의 동남쪽으로 국회의장 공관과 각국 대사관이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오른쪽은 나인원 한남아파트와 한남뉴타운을 조성하는 보광동과 동빙고 방향입니다. 앞쪽은 한남대교입니다. 한남동 고급 빌라 단지로 가기 전에 먼저 한남더힐 아파트를 잠시 볼까 합니다. 외부인 출입 통제가 있어서 단지 내부로의 진입은 불가능합니다. 2011년 1월 분양 시에 고분양가 논란으로 화제가 되었던 곳입니다. 전체 세대수는 1732세대이며 전용면적 87제곱미터부터 284제곱미터까지 다양한 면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을 보면 87제곱미터는 24년 3월에 31억 7천만원에 215제곱미터는 24년 3월에 74억 3천만원, 246제곱미터는 금년 4월에 89억에, 268제곱미터는 최근 거래 실적은 없으며 2018년도에 81억에, 284제곱미터는 22년도에 83억 5천만원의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한남동 강변에 위치한 고급 빌라 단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역은 맞은편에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보이는 고급 빌라 단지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고급주택이 멋있게 지어져 있습니다. 빌라 가격은 47억, 65억, 91억, 100억 등으로 거래되었고 단독주택은 100억이 넘게 거래되었습니다. 한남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한남대교, 강변북로, 남산터널, 올림픽대로로 경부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합니다. 지리적 특성상 앞에 다른 건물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영구적으로 파노라마 한강뷰를 누릴 수 있는 곳이며 대사관과 고급 주거들이 모여 있어 한적하고 우수한 치안과 높은 거주 만족도를 자랑하는 곳으로 유엔빌리지와도 접해 있으며 조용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한남동의 주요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는 한남오거리도 도보로 갈 수 있는 거리라 편리하고 강남과 한남동을 이어주는 한남대교가 바로 옆에 있어 신사동의 상권까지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한강과 남산에 둘러싸여 있어 도심 속에서도 탁 트인 전망과 풍부한 자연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거주자들에게 편안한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도시 생활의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남동의 고급 빌라에서는 창문을 통해 한강의 아름다운 경치와 남산의 푸른 숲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한강 산책로와 매봉산 공원도 가까워 운동이나 산책을 즐기기에도 좋은 위치의 입지입니다. 또한 한강변에 위치하여 거실과 마스터룸에서 큰 창밖으로 파노라마 한강뷰가 펼쳐질 뿐만 아니라 단독으로 사용하는 여유 있는 크기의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어서 한강을 바라보며 차를 마시거나 한강의 야경을 안주 삼아 한잔 기울이는 로망을 실현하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한남동은 그 탁월한 지리적 위치와 고급스러운 주거 환경으로 인해 많은 유명 인사들이 선호하는 거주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한남더힐과 유엔빌리지는 그들의 뛰어난 주거 환경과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특성으로 인해 많은 연예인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유엔빌리지는 약 700여 세대가 밀집된 고급 빌라촌이지만 단일집 입로로 인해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한남동은 경제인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거주지입니다. 한남동에 거주하는 경제인들은 주로 1960에서 1970년대 한국의 경제가 급성장하면서 등장한 재벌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당시 군사정권의 중심지였던 용산과 가까운 한남동에 경제인들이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한남동 고급 빌라는 단순한 부촌의 의미를 넘어서는 상징성을 지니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은 우리나라의 경제성장과 국가 발전의 궤적을 그대로 보여주는 산증인과 같습니다. 한남동의 고급 빌라가 상징하는 부의 과시와 계층화된 주거 공간은 현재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문제점인 빈부격차 해소와 포용, 지속가능한 발전 등의 과제를 폭넓게 고민해야 한다는 화두를 던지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할까 합니다. 부동산 알라딘에서는 재개발 투자 분석을 통해 매수자에게 정확한 정보를 컨설팅하며 서울 전 지역의 재개발과 경매 컨설팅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